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2세대입니다. 이 차량의 2020년식의 주행거리는 14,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소유 차량입니다. 견인고리 구조 변경 완료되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글라스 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아주 깨끗하고요. 살균 소독 인증 안심 중고차입니다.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쪽 역시나 스톤 칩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범퍼 쪽 보시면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이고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고요. 5.62mm, 네, 5.61mm로 바뀌었네요. 보시면은 65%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끝쪽 손잡이 쪽 PPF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깨끗합니다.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고요. 6.66mm 85% 가까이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 작동 아주 잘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내부 공간 아주 넓고 깨끗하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합니다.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그리고 주유구도 PPF 시공되어 있고요. 동일하게 도어 쪽도 PPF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한번 볼게요. 후측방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컨디션 보시면 깨끗하고요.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시트 보겠습니다. 화사한 컬러 들어가 있고요. 가죽 손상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4,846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크루즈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블루투스, 음성인식 이용 가능하고요. 핸들 왼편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 글라스 루프 한번 볼게요. 네, 커튼 있고요. 작동 역시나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앞쪽으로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그 뒤쪽으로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그 옆쪽으로 스타트 버튼 있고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오토 스탑 있고요. 더 내려와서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사용 가능합니다. 시가잭 이용 가능하고요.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합니다. 앞쪽으로 시가잭 이용 가능하겠고요. 팔걸이 겸 컵홀더 그리고 수납 공간 있습니다. 선루프 개방감 좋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겠습니다. 적정량 있고요. 커버 옆쪽으로 환기선 확인해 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견인고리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고요. 뒤쪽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고요. 언더커버로 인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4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2세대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